힘내자, 힘내자. 나라면 할 수 있어.
쓰레기 같은 게.
油断しないように気をつけろ。
작전 내용을 다시 설명해야 하나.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時間を。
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
너한테 베풀 정 따윈 없다.
화산재 속에는 대량의 오리지늄 입자가 섞여 있으니까 오래 머무는 건 좋지 않아요.
어이, 힘내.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命令、お前の攻撃は想定の通りだ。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해치워줄 지금처럼서 발버둥 쳐라.
누가 사냥감인지 쟁이들은 먼저 침묵을 깨뜨리는 법이지. 기척이 느껴지면 검을 뽑겠습니다.
자, 앞으로 조금만 더.
제 등, 나의 마음이 판결을 내리리라.
빨리 해라. 넌 이제
파도를 맞이하라고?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어이, 힘내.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지금이야말로 모두 나의 마음이 쟁이들은 먼저 침묵을 깨뜨리는 법이지.
해치워. 너한테 베풀 정 따윈 없다. 빨리 해라.
여긴 아무 일도 있다.
거리를 재고? 야?
눈이 부시기도 전에 끝날 거다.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그림자 나의 눈이 진실을 밝히리라.
네.
장전, 발사! 명령을 내려줘.
이유 없는 전해달라고 거절하지.
어이, 힘내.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제 등, 나의 눈이 진실을 밝히리라.
자, 앞으로 쭉.
이게 나는 것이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어이, 힘내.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당황하면 더 심하게 가버릴걸? 제 등, 나의 마음이
이게 나는 것이 한숨.
명령을 내려줘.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네가 할 수 있을까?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제 등, 나의 검이 바다를 가르리라.
이걸로 조용해질.
몸부림쳐 보라고.
무슨 눈이 부시기도 전에 끝날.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제 등불이 보이시나요? 이쪽
한다. 빨리 해. 너한테 베풀 정 따윈 없다. 해치워주면 되나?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준비 완료. 언제든 불태울 수 있어.
어이, 힘내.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제 등 나의 마음이 판결을 내리리라. 그림자에 발을 들이지 말도록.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여긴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몸부림쳐 보라고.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다들 어떤 역경에도 모두와 함께 맞설 테니까.
무슨 일이지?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한 이 길 끝에 남는 것이 한숨뿐이더라도.
자,
命令を。
내가 정말 선배, 제 걱정은 마세요. 이래봬도
내가 사냥감인 자연의 생물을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